안녕하세요. 딸셋엄빠TV 자전거 타기 좋아하는 드론 제법 날릴 줄 아는 딸셋 아빠입니다.
당근, 당신의 근처 당근. 당근을 하다보면 마침 내게 꼭 필요하면서 가격은 매우 착한 제품이 꽤 많습니다. 우리 아빠 딸셋아빠께서 사랑하고 아끼는 노랑 미니벨로를 타고 우리동네 하나리움 아인스파크 아파트에 자녀교육도서 나눔을 당근하러 다녀오는 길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. 나눔을 해주시는 분께서 동호수를 잘못 적으셔서 30분이나 기다리는 사태가 있었지만 귀하고 소중한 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과 함께 그 현장을 달려봅니다.
구독해줘, 구독해줘.
자, 출발합니다. 조금 아까 <laughs> 비슷한 상황이죠. 조금 아까 저 카메라 삼각대 고치려고 이거 왜 약간 비뚤어졌네. 잠깐만요. 조금 전에 카메라 삼각대 고치느라고 다이소에 갔다 왔어요. 촬영 환경이 약간 비슷하잖아요, 그죠? 갔다 오는 동안에 그 아이들이 미스터 테리와 화상영어 수업한 영상을 편집 프로그램으로 불러들인 다음에 <laughs> 갔다 오고 그 영상이 안정화돼 있길래 렌더링 시키고 또 가는 거예요. 지금은 또 뭐 하러 가느냐? 이게 동네 동네인데요. 당근 하러 갑니다. 당근. 자녀 양육도서를 무료로 나눔한다고 그래서 당근 하러 가는 거예요.
네. 계단 올라가는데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예요. 거의 다 왔어요. 103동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지나가겠습니다. 네, 아닙니다. 당근에 자녀 양육도서를 나눔하겠다고 광고가 올라왔는데요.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더라고. 저한테 책은 다 소중하니까. 가까운 데라 내비를 안 켜고 갔더니 잘못 갔어요. 지금 다시 찍고 있어. 조금 더 가야 되는데, 예, 그냥 가까운 아파트로 들어갔다가, 아이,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에이. 에, 다 왔습니다. 하나리움 아인스파크. 자, 이제 돌아갑니다. 1404호인데 1403호라고 가르쳐 주셔가지고, 아이, 나 또 이런 일은 처음이네. 1403호로 갔는데 없는 거예요. 오, 이상하다. 사진으로 분명히 가방에 담아서 책을 놔두셨는데, 그래서 기다리다가 문을 두드렸는데, 그런 일이 없으시다는 거예요. 1403호. 야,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서 <laughs> 1404호로 갔더니 있네요. 이게 1401, 2, 3호가 있고 1404호, 5호가 따로 있어요. 그래서 14층에서 다시 내려와서, 아이, <laughs> 이런 경험도 해보고, 집에서 멀진 않으니까요. 금방 갑니다. 괜찮습니다. 마음이 양식이 되는 책 7권. 요새 책값이 비싸서 7권 살려면 한 10만 원은 있어야 될 거예요.
7권이 다 그 자녀 양육을 위해 도움이 되는 책들이더라고요. 우리 딸 셋을 위해 참고하겠습니다. 저도 이 생에서는 아빠가 처음인지라 늘 도전의 연속이죠. 네, 지나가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카메라가 약간 돌아가서 조정했습니다. 낮에는 엄청 더워가지고 햇살이 엄청 강했거든요. 이게 저녁 때가 되니까 시원하네. 지금은 아주 시원합니다. 운동하기 아주 딱 좋네. 아이, 시원하다. 이거 10분이면 되는 일을 한참 걸렸네요. 그래도 감사합니다. 마음의 양식을 얻었습니다. 7권이나 감사합니다. 어때요?
유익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
그리고 알림 설정은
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